마음이야. 중요한 거 없는디? 그냥 오늘 컨디션 체크. 오늘 팬텀 쓴다. 내가 폭구한테 물어봤거든. 왜 요새 팬텀만 씀? 이러니까 장점을 쭈르륵 나한테 얘기해주는 거야. 근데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게 그거더라. 연막샷 쏠 때 안전하다. 아, 그것도 있더라 님들. 일선에 누구랑 싸우고 있잖아. 내가 만약 그 첫 번째 애를 죽였어. 근데 두 번째 애가, 그러니까 내가 밴달을 들고 있으면 그 궤적이 보여서 두 번째 애가 나를 찍고 오기가 쉽대. 근데 팬텀은 궤적이 없으니 찍기가 힘들다는 거지. 2선이 1선 트레이드 내려고 오려고 해도. 그래서 이제 팬텀을 쓴다 하더라고. 아!
감사합니다.
나 MVP 해야 돼!
KJO Cypher.
Oh, got it? Got it?
뭔 갓데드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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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no, you got it. You got it.
아니, 딱 봐도 목소리 갓데드 아닌디? 너 갓데드. 나 한마디 하니까 왜 아무 말도 안 하냐? 찐따가 용기 내서 한마디 건넸는데 그냥 바로 조용해지네? 근데 바로 가뿐싸 그냥.
你他 妈谁啊？
이게 찐따 파워. 오케이, 이게 보자. 러쉬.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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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One enemy remaining.
Nice. 시작이 좋아요. 바로 이라 팬텀
That tech is only as good as Gun here.
고스 주고. 잠깐, 뭔가 자세가 좀 불안정해. 됐어 됐어. 오케이, 가보자. 제대로 가보자. 한 대는 맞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긴 해.
Spike down mid.
어, 애쇼 애쇼, what the fuck?
Last player standing.
Nice. 아니, 와, 이 아니야, 진짜 우리 팀 너무 서운하다.
Guardian, guardian, guardian. 와, 병신.
아니, 애쇼시 와 있노? Gimme gun, gimme gun. My gun, my gun.
캐키, 캐키.
야, thank you, thank you. 아, 내가 또 팬텀이니까 좀 앞에서 좀
哎，不是 你，你从早上玩到现在吗？
对啊， 我5点钟玩到 现在，兄弟，
사고를 한번 내보도록 하자.
我操，你真牛逼！
两脚。
어, 내 팬텀 아니네?
我昨天他妈开了16个小时车，他妈的，然后回来玩到上午。
뭐야?
GG。
아! 아! 서버 one HP. 아. 뭐지? 예? 아니, 어떻게 한 발 쏘고 나갈 수가 있지? 와, 타이밍 어떻게 이럴 수
Spike down mid.
嗯，马 키。
있지? 엔티. 야, 한 발 놓치자마자 바로 벅야가 Alt F4 그냥 콤보 레전드.
Cutting their vision.
Spike down.
Spike down mid.
To me, to me.
You're nothing. My ult's ready.
아이고 미안. 포탑 안 울릴 거 아니야 여기 있으면. Nice. <clears throat> 레전드 판단 어떤데? 범위 생각해가지고 일로 오는 판단 어떤데? 아, 근데 포탑이 깨져 있었나? 클로브가 lurking을 좋아해가지고 죽었네?
Back like I never left. One enemy remaining.
Cutting their vision.
<laughs> 얘들아 숨쉬어. 내가 아시아 Radiant 32등이니까 어쩔 수 없긴 해 너네한테는. 힘들긴 해. 근데 뭐 어쩌겠어.
Enemy 5.
견뎌야지.
오, OP OP OP.
저 다 있나 본데? 맞네.
One enemy remaining.
Last B main이 확률 58,694%. 그냥 여기서 holding하고 있으면 질 수가 없다.
Team A.
<clears throat> 이런 건 급하게 갈 필요 없어요. 야야야, let's go in. I want to match MVP, yeah. Yeah. 전두엽이 나보다 하나 더 있나 봐.
穷乡僻壤没有外卖。
<laughs> 예?
我猜你山东的，我猜你。
我在一个，哎我操！别别别别别别！
다 있는데 3명, 4명 다 all 다 찍혔죠? 킬조이가 빠르게 죽었기 때문에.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B.
Nice. 아니 첫 판부터 이거 끝나는 거 아니야? 아, 뭐 자러 가야겠노. 씨.
Still in sight.
One enemy remaining. Last player standing.
Sova 50, Sova 50.
One enemy remaining.
Sova 50, 50, 50.
Spike planted.
겹뻔한 새끼. <laughs> Nice. 그냥 무조건 나올 수밖에 없지. 바로 그냥 설하자마자 뛰어가서 이렇게 박스 소리 안 내고 올라간 다음 내가 insight 한 줄 알고 peeking을 했지만 난 여기서 대기.
Switching sides.
어쩜 이렇게 쉬운가 게임은. 오늘따라 품위가 떨어져 보인다고요? 이상하네. 애셔 smoke please.
Go B, go B, go B.
Go 마. 오케이 오케이.
One city side, one city side.
Shot down.
One city, one city, one city.
One enemy remaining.
Then the flank here, flank.
Nice.
Nice, Lena, MVP.
Yeah, I'm MVP. Yeah.
MVP.
Easy game. 아, 좀 없어 보이나? 좀 텐션 다운해서 얘기하면 좀 고품격 방송 같긴 하나, 님들? 가오 살짝 뺄까? 아, 근데 텐션을 낮추면 더 가오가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아, 이미 다 했어? 아, 그래? 아쉬운 거지.
You wanna go?
Let's go.
One lane, one lane, one lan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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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Take flight.
여기 잡았어.
One enemy remaining.
하. 막 답답하지? 아, 텐션 죽여, 텐션 죽여. 고품격 방송.
Hello, can you hold them?
Revealing area. I have the spike.
Don't aim it, don't aim it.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Two shot, two shot, two shot.
I'm watching market.
There. Here. Finished.
뭐해?
Yeah, got it.
Shock dart.
나 GG.
Attackers win.
어쩔 건데? 나 오퍼도 잘 쏘는데 너네가 어쩔 건데? <clears throat> 깔끔하게 MVP 첫 판부터. 3만원 야무지게 먹겠습니다. <laughs> 어?
이걸 바로 먹네. 역시.
패치했나? 뭐 어시도 평균 점수 들어가나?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근데 나 지금 약간 좀 충격받았거든? 왜냐면 와, 아리까리한데? 이런 게 있고, 근데 뭔가 아리까리하지 않고 난 무조건 난 줄 알았어. 어떻게 이럴 수 있지? 어떻게? How? 와!
Match found.
억울해요 님들은. 진짜 억울해요. 쇼다스로 많이 팼다고? 아니 얼마나 팬 거야. 아니 내 3kill보다 더 팼다고?
와, 클로브 1HP. 아이소 하 클로브 1HP.
Enemy kill.
클로브 1HP.
One enemy remaining.
뭐 이긴 거야?
Hey, okay, Reno?
야야야, maybe.
Hey, come in.
아, 이거 B 올 확률이 높은데 그냥 나 B 먼저 가 있어야겠다.
1B. 네.
정말.
어머.
Spike down B.
어머 어머 어머.
One enemy remaining.
Nice. 너 B 올 것 같더라. Force buy 하고 바로 뛰어올 것 같은 이 느낌. 상대 아이소가 공포를 먹으면 궁이 있어가지고 이거 C를 한번 빠르게 채울 생각을 해볼까? <clears throat> Go C main fight? Maybe ISO take over.
오이.
Spike down C.
그냥 게임을 읽어버리는 거 어떤데 님들?
They take spike.
이거 C로 온다고? 나 너무 무서운데? 뭐야, 들어와 있잖아! 씨! 아, 진정할게요. 네. 오퍼를 못 사겠어요. 어떡해요? 아, 안 사야지. 근데 내가 볼 때 이거 아이소 궁 쓰고 온다. 에이.
Get out of my way.
Scanning ahead.
Blocking sight.
There they are.
It's you and me.
Blocking sight.
Inside.
You had your fun. My turn.
One more
One enemy remaining. Spike down A.
One hiding. Spike spotted A.
I go smoke. 3, 2, 1.
Last player standing.
Nice.
여기.
<clears throat> 와, 존나 잘했다 진짜. 아이소야, ping 오면 어쩔 건데. 초초 고품격 방송 맞습니다. 뭐야? 와! 오케이 노!
기압으로 게임 안에
Enemy spotted B.
3 3 3 3 go go A A clear A clear.
오케이,
CT CT 이미 왔어.
One enemy remaining.
얘 was B was B.
혹시 물이라는 걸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우와! <laughs> 씨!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뭔 peeking이냐?
One enemy remaining.
와, 뒤 보는 센스 봐. Garage garage garage. Nice.
Attackers win.
캐리어. 진짜 이번에 MVP 안 주기만 해봐. 부셔버린다. 그래. 어? 그 사람이다. 알죠? 누군지 님들. 그때 선셋 때 막 평균 점수 500점 넘게 한 사람. <clears throat> 적일 때 져주는 남자. 미션 성공이요.